조용합시다. 조용. 우리는 다 성인입니다. 질서가 없으면 난장판이 돼서 안 됩니다.
신천지 예수교회 총회장 이만희 총회장님이십니다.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사죄의 말씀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31번 코로나 사건과 관련하여 신천지 대표로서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죄 말씀드립니다. 고의적인 것은 아니지만 많은 감염자가 나왔습니다. 우리도 최선의 노력을 했습니다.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엎드려 사죄를 구하겠습니다. 이 사람 변비치 못한 사람 지대로 못한 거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 힘으로 미치지 못해서 정부 당국에서 와서 지금까지 힘껏 코로나 확산 이것을 막기 위해서 노력해 준 데 대해서 너무나 고맙고 고맙습니다. 이 정부에게도 이 사람 용서를 구합니다. 이러한 일들이 있으리라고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재앙입니다. 크나큰 재앙입니다. 누가 잘하고 잘못을 따질 때가 아닙니다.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그랬으니 하나도 돌봐줄 것입니다. 우리는 발버둥 치더라도 이러다 코로나 확산 이것만은 막아야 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내 집안 사람이다, 내 교회 사람이다, 이 선을 넘어서 모두 다 협조해서 막아야 하는 줄 압니다. 이제는 누구의 잘못을 생각할 때는 아닌 줄 압니다. 오해를 하고 있는 분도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럴 수가 있느냐 하는 여러분의 생각을 해왔다고 봅니다. 이러한 오해를 서로가 없고 이 코로나 이거 방지를 위해서 함께 일할 수 있고 서로가 협조가 될 수 있고 그래 할 수 있도록 질서 있게 한 번 한 번 말해 주시면 답을 해 드릴까 합니다. 이상입니다.
정말 본인은 영생 불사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기자님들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건 뭔 소리인데?
오늘 질문하실 때요, 이번 코로나19에 대한 질문만 해주십시오.
네.
그 외의
예.
아직 답변 안 하셔도 돼요.
질문은 받지 않겠습니다. 종교적인 건 지금 시간에는 하지 않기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
그거 질문 아니에요. 안 하셔도 돼요. 답변.
질문 아니야?
예, 예.
그리고 최근에 진단검사를 하셨다고 밝혔는데 언제 어디에서 진단검사를 하셨고 그 결과는 언제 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코로나 역에 대해서는 이 사람이 가여 받는다 나는 이런 거 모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검사를 받으라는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왔으니까 가여 받아야죠.
받았는데 뭐 음성인가 뭐라 하는데 나는 음성도 잘 몰라요. 요번에도 이걸 빨리 해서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받았습니다. 그래 음성인지 뭔 나는 잘 몰라요. 그런 줄로만 알고 있습니다.
며칠 날 이곳에 오셨는지, 그동안 계속해서 계셨었는지.
언제 여기에 오셨는지 물어봐요.
뭘 여기
여기에 며칠 날 왔는지. 예, 예. 2월 17일 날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람은 항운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왔다 갔다 일을 봐야 되는데 가만히 있을 만한 그런 팔자가 못 돼요. 27일 날 왔습니다.
아니요, 17일.
그리고 또 17일 날인가요? 갔다 왔다 자꾸 그래 한 것입니다. 그래 하세요.
아니, 움직이지 않고 여기에 있었다고 하세요.
여기 있기도 하고 또 어디 갔다 오기도 하고 했습니다.
네, 이것으로 총회장님 기자는 마치고요. 다음
조용합시다. 조용! 우리는 다 성인입니다. 질서가 없으면 난장판이 돼서 안 됩니다. 잘 오라. 또 사람의 수나 이것을 정부에서 달라고 하는데 왜 안 줬느냐. 그런 그 말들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그 질문 받고 답변을 할 겁니다.
총회장님 들어가셔도 되고요. 저희가 답변 받고 답하겠습니다.
그래,
네, 네.
님은 들어가시면 된다고 합니다.
들어가라.
총회장님 거는 끝나겠습니다. 네. 자, 내무부장님 들어가셔서 저기서 하세요. 저기서 하세요.